안녕하십니까. 경매사 법령 44회를 하겠습니다. 경매사 법령 44회를 하고 그거 합니다. 자, 법령 44회는 견본 거래입니다. 33조 견본 거래를 합니다. 견본 거래를 하고 165세 제곱미터 이상 농수산물 저온 저장, 그리고 냉장 능력이 1000톤 이상, 농수산물 품질관리법 74조에 따라서 수산물 가공업 등록한 시설에는 견본 거래가 가능하다는 거네요. 그리고 나서 전자거래 방식의 거래도 도매시장 법인이 전자거래를 하려면은 전자거래 시스템 구축하여 도매시장 개설자 승인을 받아야 됩니다. 개설자 승인을 받아야 한다. 이렇게 되고요. 그리고 세부사항은 장관이 정한다. 이렇게 됐습니다. 견본거래 방식에 의한 거래는 법 35조 3항에 따라 도매시장 법인이 견본거래를 하려면 법에 따라서 시설에 보관, 저장 중인 농수산물을 대포할 수 있는 견본품을 경매장에 진열하여 거래하여야 한다. 견본거래 승인 절차, 거래 시간 등은 도매시장 개설자가 업무 규정으로 정한다. 업무 규정으로 정합니다. 이게 하나하나 이제 봐두고 시험장에 들어가기 전에 봐야만이 놓치지 않는다는 겁니다. 도매시장 법인의 겸영입니다. 법 35조에 따라서 겸영을 할 수 있습니다. 중도매인이 농수산 판매를 위한 배송에 한정한다. 일정한 요건을 충족한다. 제1호 3호까지 직전 회계연도에 대차대조표를 통하여 산정한다. 부채 비율은 300% 이하일 것. 유동부채 비율은 100% 이하일 것. 유동 비율은 100% 이상일 것. 단기 순손실이 2개 회계연도 이상 계속하여 발생하지 아니할 것. 300, 100, 100. 그러니까 유동부채는 이하, 유동비율은 유동부채분의 자산이죠. 100% 이상. 그리고 2개 연도 아니할 것. 다 이하 이하 아니할 것인데 유동비율만 100% 이상입니다. 자, 객관식 다 대비하는 방법으로 이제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34조 3항 도매시장 법인은 겸영사업을 하는 경우 전년도 겸영사업 실적을 매년 3월 30일까지 개설자에게 제출한다.
자, 도매시장 법인의 공시입니다. 공시할 내용은 다음에 같다. 가격정보 변동사항, 직전 회계연도의 재무제표 등을 냅니다. 그 다음 시장 도매의 인수합병, 도매시장 법인은 시장 도매인으로 보고 준용합니다. 시장 도매인의 영업 35조입니다. 시장 도매인은 매수 위탁 중개할 때 출하자와 협의하여 송품장에 적은 거래 방법에 따라서 하여야 한다. 매수 위탁 중개, 그럼 매수해가지고 위탁 도매가 다시 판매하는 사람이 시장 도매인이죠. 그리고 이제 35조 3항 법에 따라서 단서에 따라 도매시장 개설자가 시장 도매인이 농수산물 위탁받아 도매하는 것을 제한 금지할 수 있다. 대금 결제 능력에 상실했다든지 그 보증증명서 거짓으로 적는 등 불공정 행위를 한 경우, 그 밖에 도매시장 개설자가 도매시장 거래 질서 유지를 위하여 필요하다고 인정하는 경우는 위탁받아 도매하는 것을 제한 금지할 수 있다. 그리고 그거 사항을 공고하여야 한다. 읽어보셔야 됩니다. 천천히. 그 다음에 이제 35조 2항 안전성 검사. 개설자는 그 안전성 검사를 하는데 기준 미달로 판명된 출하자에 대해서는 도매시장에 출하하는 것을 제한할 수 있습니다. 최근 1년 이내 1회, 2회, 3회, 1개월, 3개월, 6개월입니다. 이것이 뒤에 369페이지하고도 이제 비교를 하셔야 됩니다. 이게 아까 전에 하나 있었죠. 어디 있었습니까? 앞에 기출문제가 뒤에 369페이지를 보고요. 같이 보면서 이제 비교를 좀 해가지고 시행령이 아까 전에 시행령이 있었죠. 시행령에 보면은 앞에 63페이지입니다. 63페이지 0입니다. 0, 17조 5, 6에 겸영사업의 제한이 있습니다. 도매시장 겸영사업 제한, 겸영사업 제한. 63페이지를 보시면은 1차 위반 보완명령, 2차 1개월, 3차 6개월, 차수는 3년이죠. 그리고 4차는 1년 금지 이렇게 되어 있고요. D 93페이지. 93페이지에 보면은 안전성 검사와 관계되는 거.
안전성 검사는 1년 단위로 하고요. 그리고 1, 2, 3, 1, 2, 3 적발에 1, 3, 1, 3, 6월입니다. 그죠? 얘는 그 겸영사업 제한은 그 1차는 보완명령, 1개월, 6개월, 1년 금지입니다. 이거하고 같이 헷갈리면 안 됩니다. 그 다음에 대금 결제의 절차. 대금 결제 절차는 36조입니다. 출하자는 송품장을 작성하여 도매시장 법인 시장 도면에 제출하고, 송품장이 우리가 송품장을 보통 우리가 인보이스라고 그러죠. 외국에 갈 때는 인보이스라고 그러는데 송품장, 납품장 이렇게 보면 되고, 도매시장 법인 시장 도면에 출하자에게 받은 송품장의 사본을 도매시장 개설자가 설치한 거래신고서에 제출합니다. 도매시장 법인 시장 도면은 보증정산서를 출하자와 정산창구에 발급하고 정산창구에 대금 결제를 의뢰하죠. 정산창구에는 출하자와 대금을 결제하고 보증정산서 사본을 거래신고서에 제출합니다. 정산창구는 대금 주고 나면 거래신고서에 또 줍니다. 그리고 이런 절차 같은 거는 개설자가 업무규정으로 정한다. 36조 대금 결제 절차도 시험에 넣을 수 있는 겁니다. 그 다음에 37조 도매시장 법인의 직접 대금 결제, 법인입니다. 시장 도매인이 아니고 법인만 그렇습니다. 개설자가 업무 규정으로 정하여 보증금을 납부하고 운전자금을 확보한 도매시장 법인은 출하자에게 대금 결제에 직접 결제할 수 있다.